반갑습니다. Namukun입니다. 아하. 자, 오늘도 또 배드워즈가 또 업데이트를 했더라고요. 와, 저 업데이트가 중에 되게 빨라. 배드워즈 아주 좋고요. 자, 일단은 이번에 업데이트된 키트는 뭐냐면 이 녀석 인페르노 쉴더, 인페르노 쉴더라는 친구인데요. 일단은 제가 또 돈 주고 샀어요. 네, 이거 뭐야? 아무튼 인페르노 쉴더 spawn with the massive shield. 기본 스폰템으로 겁나게 큰 방패를 준대요. 그리고 they can defend damage plus projectile knockback. 데미지를 감소시킨다 뭐 그런 것 같아요. Projectile knockback, 아, 넉백을 무시한다 소리겠죠. 얘 넉백도 없대요. 한번 이거를 써보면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껴보고. 제가 저번에 알아낸 사실인데 사실상 모든 키트는 다 유료예요. 모든 키트가 다 유료고 주마다 두 개를 공짜로 내놓는 거예요. 약간 체험식으로. 약간 뭔가 쿠키런 체험 아니야 이거? 아무튼간에 일단은 가볍게 한번 사 대 사로 가볼게요. 야, 서버 멈췄는데? 서버 왜 이래 이거? 야, 안 가져 이게. 아, 뭐야? 다 일단 들어왔는데, 오 뭐야, 방패 방패 잠깐만. 요, 오 방패 생겼네. 어허, 뭔가 손동작이 이상한. 아, 아무튼 이거 방패 생겼는데 일단은 설명대로라면 데미지를 줄여들고 넉백을 무시한다거든요. 야, 좋을지는 한번 실전에서 써봐야지 알, 알 것 같아. 일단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 뭐야, 야 왜 짚라인? 야, 야 이런 템도 나왔네? 약간 짚라인이라고 하면 이거 뭐 이어주는 건가? 연결하는 건가? 야, 짚라인도 나왔고 약간 템이 여러가지 나왔네요. 제발 이번, 야 우리 팀에 제발 잘 지켜줘라 침대 좀. 어? 자, 여러분들 이거 배드워즈에서 지는 이유 중에 대부분이 팀 잘못 만나서 초반에 침대 부서진 경우, 그때가 가장 짜증나. 팀빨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이게 배드워즈가. 자, 인페르노 쉴더 키트가 다이아 먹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이아 먹을 때. 왜냐면 일단은 이게 넉백을 막는 쉴드가 있어서 활에 대한 넉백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이아 먹으러 할 때는 활잡이가 되게 무섭긴 한데 이거로 넉백을 막을 수 있다니까. 우리 침대 어디 갔어? 배드워즈에서 지는 이유 중에 대부분이 팀 잘못 만나서 초반에 침대 부서진 경우. 아무리 잘해도 팀 못 만나면 그냥 지게 돼 있어요. 일단은 이렇게 침대 부서지면 장기전을 봐야 돼요, 무조건. 여러분들 일단은 무조건 절대 안 죽는다는 마인드로 장기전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단은 공장 레벨을 무조건 최우선적으로 해야 돼요. 약간 우리 팀운이 약간 이렇게 잔망살 때는 그냥 공장 레벨 최대로 올려주면서 장기전 보는 방법밖에 없어요, 여러분. 야, 그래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왜 초반에 다 부서졌어 우리 팀. 야, 지금 와서 이거 막으면 어떡해 임마. 내거야 내거 비켜. 아, 자, 다이아 내거. 다이아 너, 다이아 너 먹지마. 다이아 먹지. 아, 야. 오케이, 자, 일단은 저는 다이아 먹으러 갈게요. 다이아 먹으러. 아니, 요 녀석이 다이아 먹을 때 좋은 것 같아서. 짚라인이 어떻게 생긴지 궁금하다. 제가 짚라인을 한 번도 안 써봐서 짚라인은 한번 궁금하다. 잠깐만, 야, 에메랄드부터 먹어볼까 그냥? 아니 아니 초반에 공장부터 올리자. 그냥 안전하게. 초반에 진짜 안전하게 공장부터 올려야겠어. 안되겠어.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맞아, 약간 부족하다. 잠깐만. 약간 부족한데? 잠깐만. 쟤네 두 명이야. 잠깐만, 쟤네 두 명이야. 쟤네 한번 가보자. 일단은 얘네 쟤네 잡으러 가자. 잠깐만, 쟤네. 어야 뭐야. 오 잠깐만. 야, 얘네 잠깐만, 우리 압박하자. 잠깐만. 조심해 조심해. 잠깐만. 하나 블럭만 쌓고 가자. 블럭 가져가서. 어, 저 레드, 레드팀이, 레드팀이 우리 팀 압박을 하는데, 잠깐만. 너 부시지 마. 부셔. 뭘 부셔. 뭐 부셔 너. 부시면 안 돼. 어, 부시지 마. 너 뭐해 너. 어, 쟤네, 오, 쟤네들 길 이었네. 잠깐만. 야, 얘 너 위험해. 가면 어떻게 친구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야, 레드팀이 좀 뭐 짜증나게 하니까. 어, 팀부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다.
오, 야, 죽을 뻔했잖아. 야, 우리 팀 또 질 뻔했어. 야, 야, 우리 팀 또. 야, 문제가 있어, 팀이 약간. 자, 오늘 아침에 제가 녹화하기 전에도 여러 판 해봤거든요. 다 초반에 침대 부서져서 맨날 졌어요. 오, 뭐야, 오케이. 야, 레드팀 골 받았는데 레드팀 침대 부서졌네? 오케이, 좋았어요. 경쟁자 한 명 제거. 오케이, 완료. 너희, 너희로 와, 너희로 와. 자, 방패 한번 써볼까, 방패? 뭐하니, 너 뭐하냐? 뭐하니, 뭐하니, 친구야? <gasps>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레드팀 일로와, 레드팀. 자, 레드팀 이리와, 너네. 너네요. 나 짜증나겠어, 너네요. 자, 레드팀 이리와. 야, 팀, 템, 템 좋다, 템 좋다. 얘 나보다 템 좋다. 오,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우리 팀. 어, 쟤네 어디가? 쟤네 너, 너 이리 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레드팀 이리 와. 너, 너, 너 끝까지 쫓아갈 거야. 너 조심해. 너 땅길에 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방패, 방패. 어, 방패. 어, 아, 수고하세요. 방패야, 안 좋은 거 같은데? 아니, 방패를 써도 애들이 다 방패를 피해서 공격해, 다 애들이. 야, 방패 좋은 거야, 이거? 솔직히 말하면 방패는 약간 구데기 같아요, 여러분들. 방패가 제가 쓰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방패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탱 감사해요, 레드팀. 오, 얘네 제너 일 렙이네. 아, 얘네 이거 먹어주고. 야, 일단 우리 팀 침대는 다행히 살았어. 우리 팀 침대는 다행이다. 아주 다행이야, 아주. 여기서 이거 막 먹어주고 가자. 야, 뭐하니, 친구야. 야, 왜, 왜 부셔? 잠깐만, 내 길. 야, 잠깐만, 어떻게 돌아가라고. 나 기지를 어떻게 돌아가라고. 야, 쟤 트롤이지. 쟤 일부러 나 부신 거야, 이거 뭐야. 나 기지를 나 복귀 어떻게 하라고. 지금 나 다이아 많이 있는데. 야, 옐로우팀 온다. 에헤, 자기 온다, 뭐하냐. <laughs> 저는 일단은 안전하게 장기전으로 갈게요. 야, 공장 레벨 아무도 안 올려놨네. 자, 저는 그냥 다이아만 먹어줄게. 일단 다이아만. 와, 근데 우리 팀 공장 레벨이 왜 이래. 자, 짚라인도 한번 사보고 싶은데. 자, 짚라인 한번 사볼까? 중앙 가서 한번 짚라인 사볼게요, 여러분들. 짚라인이 써본 적 없지만 좋을 것 같아, 충분히. 짚라인 한번 써보자. 다 먹, 다 먹고 하자. 어, 잠깐만, 레, 옐로우팀 오는데, 옐로우팀? 잠깐만, 옐로우팀 조심해야 돼, 옐로우팀 일단은. 다음에 짚라인 한번 사보자. 짚라인 한번 사보고. 석궁, 일단 석궁. 약간 짚라인 사보고 석궁, 오케이. 야, 근데 방패는 솔직히 구데기 같아, 방패가. 방패 좋은지도 모르겠어, 이거. 자, 이걸로 짚라인을, 어, 뭐야, 오. 어자? 오! 타자! 오! <laughs> 와, 대박. 야, 이거 좋은데, 뭐야, 오. 야, 짚라인은 진짜 효율적 좋겠다. 상대편 쳐들어갈 때도 좋고. 어, 이거 좋을 것 같아, 이거. 다시 회수할 수도 있나? 야, 근데 반대로 이거 상대편이 우리 팀 쳐들어올 때 이거 쓰면 큰일 나잖아. 야, 잠깐만. 회수 가능하네. 어, 회수 가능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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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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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너. 야, 나 무릎 부실 뻔했다, 이거. 야, 뭐야, 누가 먹었어? 야, 너가 먹었지, 내 짚라인! 야! 뭐야, 뭐야. 옐로우팀도 이제, 뭐야, 다 부서질 위기인데, 잠깐만. 팀분은 상대편이 더 심각했구나. 야, 근데 짚라인이 단점이 있는 것 같아. 반대로 우리 팀 쪽에서 설치하면 상대편이 우리 팀 들어올 때도 편하지 않을까? 짚라인을 쓰면? 상대팀한테도 좀 좋을 수 있는 역효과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짚라인 한번 사보자, 짚라인. 짚라인으로 나가. 자, 근데 다이아 복귀 진짜 최적화다, 다이아 복귀. 봐봐. 저 다이아로 바로 이을 수 있으니까. 야, 다이아 먹긴 최적화네, 이게. 와. 야, 다이아 먹기 이제 이거보다 더 기-, 좋은 키트가 없다, 이거. 이게 다이아 먹으면서 이거 막아도 되니까.
어, 잠깐만, 일단 회수 되는지 보자. 회수 되는지 보자. 약간 방금, 어, 야야야야야야, 왜 날아가? 잠깐만, 야, 뭐야? 야, 짚라인 타면서 끝나면 하늘 높이까지 날아가네 그냥. 나는 중요한 거는 우리 팀도 짚라인 탈 수 있네요. 제가 설치하면 짚라인을 상대편도 탈 수 있어요. 야, 잠깐만, 쟤 솔코드 혼자. 나는 다이아, 일단 이건 다이아 먹기에 최적화된 친구 같아서 다이아를 많이 먹어줘야겠어. 아, 다이아 먹어주고. 만약에 상대팀도 제 짚라인을 막 부시고 설치하고 막 사용할 수 있으면 진짜 버려야 돼. 그러면 여기서 뭐하니 친구야? 어? 여기 아저씨 부담스러워요. 제가 이겼죠? 오케이, 눈싸움에서 제가 이겼죠? 아하, 별거 없구만. 여기도 이어버리자. 그냥 이어버리자. 어, 대각선 깔끔? 아, 여기 이어서 한번 먹어보자. 오, 레어티 보자. 잠깐만, 저 잠깐만. 오, 따로 따라온다 따라온다. 잠깐만, 여기서 한 방패 써보자. 하이! 에, 도망가다 방패 보고 저 상황만 보면 방패가 좋은 줄 아는 것 같아 사람들이. 방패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 별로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자, 일단 이거 많이 먹어주고. 아, 근데 방패가 진짜 너무 애매한 게 방패를 쓰고 있을 때 공격을 못해요. 그래서 막상 방패만 쓰자니 이게 방패만 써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진짜 애매합니다. 데미지가 들어가서 방어로도 애매하고 공격으로도 애매해. 잠깐만, 너 뭐하냐 너 여기서. 나는 다이아가 되게 중요해. 진짜 공장 올리는 게 진짜 중요하더라고. 특히 후반전 갔을 때는 공장 삼 레벨 먼저 찍은 쪽이 무조건 유리하더라. 레어팀 온다고? 야, 우리 세 명인데 레어팀. 야야야야야야, 우리 팀. 어! 어, 잘 가시고. 야, 잠깐, 우리 팀 왜 이렇게 둔해? 야, 우리 팀 상대편 쳐들어온 거 안 보이나? 어? 나 짚라인 또 사서 한번 이어보자. 아, 저 우리 팀 이거 이거 되게 둔해 둔해 빠졌어 이거. 여기서 여기서 저기 저기까지 저기까지 이어보자 이어보자. 되려나? 어? 뭐야? 어, 뭐야? 야! 내 짚라인 증발했어! 아, 야, 짚라인 <laughs> 넘어갔나 봐, 여기. 야, 짚라인 여기, 저기 끝으로, 저 너머로, 저 세상으로 넘어갔네, 짚라인 혼자. 야, 내 아까 에메랄드. 오, 쉣! 자, 방패 먹고, 방패로 이렇게 방어하면서. 어, 방패를 방어해요. 너무 아픈데? 자, 방패로 방어해도 너무 아픈데? 야, 방패로 방어해도 너무 아픈데? 잠깐만. 맞아, 석궁인가 봐. 잠깐만. 석궁이다. 와, 석궁을 샀네? 와, 잠깐만. 나, 나 갑옷을 안 입었구나. 지금 보니까. 갑옷을. 어, 쟤네, 쟤네 온다. 쟤네 온다. 와, 쟤네 온다. 쟤네 기회 노리는 거 보소. 뭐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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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아무도 안 들었지? 아무도 안 들었지? 나는 철갑을 맞추고 안전하게 다시 갈게요. 안전하게 철갑을 맞춘 다음에. 자, 이 키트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사지 마세요. 네, 방패도 되게 애매하고, 나는 제가 공장을 이렙 찍어놔서 너네 버스 탄 줄 알아 그냥. 어? 야, 공장 만렙 찍어놔있어. 안 되겠어. 공장 만렙 찍어놔있어 얘네. 이거. 어? 싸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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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봐라. 어, 안 아프죠? 야, 근데 야, 저, 아픈데? 은근 아픈데? 은근 아픈데? 야, 잠, 쟤 어떻게, 쟤, 쟤 어떻게, 저 녀석. 어, 어, 어떻게 저거? 뭐하냐 너. 잘 가시고. <laughs> 어, 활 쏜다, 활 쏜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빨리 공장 만렙 찍고 말하겠어, 이거. 오, 우리 팀 침대 살았지. 오, 갑자기 우리 팀 침대 부서지자고. 오, 시겁했네. 오. 한 다음에 짚라인. 야, 얘, 오, 야, 실수로 설치했어. 야, 잠깐만, 실수로 설치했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내 짚라인 어디로 간 거야? 잠깐만. 아, 쟤네, 야, 잠깐만. 에메랄드, 잠깐만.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얘네 다이아몬드다. 야, 미친! 아, 잠깐만. 오, 잠깐만, 미안해. 오, 잠깐만, 조심해야 돼. 와, 저, 쟤네 템 좋다, 얘네. 얘 템 좋다. 오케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야, 지금 잡아, 지금 잡아야 돼. 오!